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사고팔고 여소장입니다. 서울이나 경기도 가까운 물건도 소개해 달라는 구독자님의 부탁으로 오늘은 서울, 인천, 대전에서 한두 시간 정도면 주말농장으로 이용이 가능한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는 땅으로 차량 오 분 정도면 기본적인 편의시설 이용뿐만 아니라 고속도로도 이용할 수 있는 위치로 주말농장으로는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산 아래 황금들녘을 바라보며 사계절마다 변화하는 아름다운 산경치를 마음껏 즐기면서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 만들어 가실 분 계시면 오늘 물건 관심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면적 육십사 평, 최저가 천백만 원으로 농막 하나 두고 주말농장으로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으며, 만약 토지 면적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목적물 바로 옆 토지 이백팔십 평 사천팔백만 원, 이백사십오 평 사천이백만 원 정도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도로가 있는 북동쪽에서 남서쪽으로 촬영한 사진으로 대략적인 토지 모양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도로폭은 삼 미터 정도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목적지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현재 목적물에는 빨간색 컨테이너 하나가 설치되어 있으며 컨테이너 앞으로 전봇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컨테이너 하나 두고 주말 농장으로 이용 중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도로와 물건 토지는 비슷한 높이로 도로에서 토지 안쪽으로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목적물 맞은편으로 농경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농경지 뒤편으로 산이 감싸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표시한 경계로 정확한 경계 확인은 지적측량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동남쪽 도로에서 서북쪽으로 촬영한 사진으로 대략적인 토지 모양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동남쪽 끝지점에도 전봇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컨테이너 앞에서 도로까지의 폭은 대략적으로 칠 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목적물 옆 노란색으로 표시한 농막이 있는 토지는 물건번호 일 번이며 오늘 물건은 이 번 물건으로 노란색 옆 파란색으로 표시한 토지는 물건번호 삼 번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과 자세한 내용은 경계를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컨테이너 뒤편 모습으로 뒤편으로도 약간의 공간이 보입니다. 대략적인 경계는 이런 모습으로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까지 물건 토지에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도로가 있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촬영한 사진으로 대략적인 토지 모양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나무가 있는 산 아래부터 도로까지 목적물로 현재 목적물에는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북쪽에서 남쪽으로 촬영한 사진으로 대략적인 토지 모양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건은 충청남도 서산시 운산면 갈산리 소재 대철중학교 남서쪽 근거리에 위치한 토지로 목적물 주변으로는 임야, 농경지, 단독주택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갈산 일 위 마을에서 목적물까지는 팔백 미터, 차량 삼 분 정도가 소요되겠으며 버스 정류장까지는 오백 미터, 도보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만약 육십사 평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 물건토지 일 번은 이백팔십 평, 물건번호 삼 번은 이백사십오 평이 오늘 물건보다 좀 더 넓은 면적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물건번호 일 번 모습으로 대략적인 토지 모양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도로폭 삼 미터 정도 접하고 있으며 이 번 물건에도 전봇대와 컨테이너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이백팔십 평이지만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군유지 백 평 정도로 현재 경계 구분 없이 같이 사용하고 있어서 대략적으로 삼백팔십 평 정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사진은 도로에서 촬영한 일 번 물건의 모습으로 농막 앞까지 물건 토지에 포함된 것으로 보이며 농막은 군유지에 설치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남서쪽에서 북동쪽으로 촬영한 사진으로 농막 앞부분부터 물건 토지가 시작되는 시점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물건번호 삼 번의 토지로 대략적인 토지 모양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대략적으로 이백사십오 평 정도이며 도로는 폭 삼 미터, 삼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토지 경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물건번호 일 번의 대략적인 토지 경계로 지역지구 등 지정 여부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지목은 답, 토지 면적 구백이십육 제곱미터, 평수로는 이백팔십 평 정도로 토지 모양은 부정형의 평지로 현재 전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토지 일부분은 도로로 이용 중에 있으며 농막 앞부분까지만 토지 경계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표시한 물건번호 이 번의 대략적인 토지 경계로 지목은 답, 토지 면적 이백십이 제곱미터, 평수로는 육십사 평 정도이며 토지 모양은 부정형의 평지로 현재 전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이 번 물건 일부분도 도로로 이용 중에 있으며 농막이 있는 부분까지 물건 토지로 보입니다. 녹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물건번호 삼 번의 대략적인 토지 경계로 지목은 다, 토지 면적 팔백구 제곱미터, 평수로는 이백사십오 평 정도이며 토지 모양은 부정형의 평지로 현재 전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삼 번 물건은 양쪽으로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국군유지 도로로 오늘 물건은 도로폭 삼 미터 정도 접하고 있어서 목적물 앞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일 번 물건 뒤 농막이 있는 부분은 군유지로 현재 경계 구분 없이 사용하고 있으며 이 번 토지와 일 번 토지 사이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국유지로 대략적인 면적은 스무 평 정도이며 현재 이 번 토지가 경계 구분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유지 스무 평 정도 더하면 이 번 물건은 대략적으로 팔십오 평 정도의 토지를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목적물 주변 임야 지형고도는 팔십에서 백육십 미터 정도이며 목적물 지형고도는 육십오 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방위는 동쪽으로 전망, 채광, 통풍은 좋습니다. 이 번 토지 경사도를 확인해보니 대부분 오에서 십 도 정도이며 일 번 토지 경사도는 대부분 오 도 이하로 평지에 가까우며 삼 번 토지 경사도도 대부분 오 도 이하로 평지에 가까운 토지가 되겠습니다. 행위 가능 여부를 확인해보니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창고시설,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묘지 관련 시설 등 다양한 건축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건축 가능 여부는 서산시청 건축허가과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농막 하나 두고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는 목적지 주변으로 농막, 임야, 농경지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만약 농막을 남쪽으로 설치한다면 이런 전망이 되겠습니다. 야산이 둘러싸고 있어서 사계절 경치뿐만 아니라 채광, 전망, 통풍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오늘 목적물은 충청남도 서산시 운산면 갈산리 백팔십오 다시 삼 번지로 운산면 소재지에서 목적지까지는 이 점 사 킬로미터, 차량 사 분 정도가 소요되겠으며 목적지 가까운 갈산산리 마을회관에서는 일 킬로미터, 차량 삼 분 정도, 버스 정류장에서 목적지까지는 오백 미터, 도보 칠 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서산 아이씨에서 목적지까지는 삼 점 오 킬로미터, 차량 육 분 정도로 고속도로 접근성이 용이하나 목적지 서쪽 구십 미터 지점으로 서해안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목적물에서는 나무에 가려서 고속도로가 잘 보이지 않고 있지만 목적물 뒤편으로 고속도로가 지나가기 때문에 항상 차 소리는 날 수 있으니 현장 가시면 이 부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운산면 소재지에는 마트, 주유소, 식당, 편의점, 초중고등학교 등 기본적인 편의시설이 모여 있습니다. 서울에서 목적지까지는 차량 두 시간 정도, 인천과 대전에서는 차량 한 시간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되겠으며 목적지에서 서산 시내까지는 차량 이십 분 정도, 바다까지는 차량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오늘은 경매에 나온 물건으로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 오일삼일육 물건번호 이 번이며 매각 물건은 토지 전부가 되겠습니다. 현재 일 차 유찰되어 이 차 진행 중으로 이 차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일이며 경매 구분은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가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천육백십이만 이천 원, 평당 이십오만 원 정도이며 이 차 최저가는 천백이십칠만 팔천 원, 평당 십칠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유찰되면 삼 차에는 칠백팔십구만 오천 원, 평당 십이만 원 정도이며 사 차에는 오백오십이만 칠천 원, 평당 팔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목적지 인근으로 평당 십만 원에서 평당 이십육만 원 정도까지 거래된 것으로 보아 오늘 물건이 일반 매물로 나온다면 평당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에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입찰하서도 나쁘지 않은 금액이지만 제 생각에는 삼 차나 사 차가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만약 물건번호 이 번 토지 면적이 적다고 생각하시면 물건번호 이 번 토지 옆 물건번호 일 번 토지 면적은 이백팔십 평 정도, 최저가는 사천팔백육십사만 오천 원, 평당 십칠만 원 정도가 있으며 이 번 토지 옆 물건번호 삼 번 토지 면적은 이백사십오 평 정도, 최저가는 사천이백사십칠만 삼천 원, 평당 십칠만 원 정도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등기부 현황을 살펴보니 인수되는 권리 없는 안전한 물건으로 보이며 매각 물건 명세서에서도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물건은 농지법상 농지로 농지취득 자격증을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입찰 전 반드시 농지취득 자격증 발급 여부를 확인하시고 입찰에 참가하시기 바랍니다. 농지취득 자격증 발급 방법은 커뮤니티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적물 일부 도로로 이용 중에 있으며 지상에 있는 컨테이너는 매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낙찰 후 치워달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서울, 인천, 대전 가까운 주말농장으로 나쁘지 않은 물건을 소개해 드렸는데 오늘 물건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상담 및 일반 매물 접수 방법은 카카오톡 부동산 사고팔고 검색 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부동산 사고팔고 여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